여러분들이 극장에 가서 영화를 고를 때 주연 배우하고 감독은 보지만 카메라 감독이 누구였는지, 조명 감독이 누구였는지, 사운드 감독이 누구였는지는 보지 않는다고요. 안녕하세요. 비디오아티스트 용호수입니다. 제가 한 달 전에 영상 글쓰기 마스터 클래스를 사전 판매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야기를 못 드리고 있었는데요. 제가 다른 채널을 운영하는 것도 있고 또 새로 계약한 사무실 때문에 인테리어 현장에 계속 나가봐야 돼가지고 OT 영상을 아직도 못 찍었습니다. 근데 이 강의는 제가 예전에 타 플랫폼에서 진행했던 강의의 개정판 버전이에요. 이전 플랫폼에서 할 때는 이제 타 플랫폼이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100% 할 수 없었는데 이번 강의는 정말 하고 싶은 대로 미디어 literacy class, 그래서 영상 글쓰기 클래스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바를 영상이라는 글로 써서 대중들에게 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드리는 강의입니다. 이전에 타 플랫폼에서 진행했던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린 종합 영상 제작 강의, 그 헤리티지를 계승해가지고 정말로 잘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전체 강의의 20%? 20% 맞나요, 피디님?
30%.
네, 한 30% 정도 공개가 되었고요. 이전 강의에 비해서 업그레이드된 내용으로 꽉꽉 채웠습니다. 오픈 기념 사전 예약으로 지금 40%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맛보기로 수강하실 수 있도록 1강을 지금 이 영상 뒤에다가 붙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신다면은 잠깐만, 마음에 안 드는 게 불가능한데 너무 최고의 강의여가지고 우리나라에 이런 강의가 없어요. 그냥 기술만 알려주거나 뜬구름 잡는 마인드 이야기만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영상 글쓰기로 수익화를 하는, 그러니까 영상 작가로서 갖춰야 할 마인드와 그리고 그것을 영상으로 담아낼 수 있도록 필요 충분한 기술을 상세히 설명을 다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지 의사든지 직장인인데 부업으로 뭔가를 하신다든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바나 여러분들이 제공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것을 상대에게 전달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할 수 있는 최고의 도구가 영상입니다. 그래서 저는 현대사회의 필수 교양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강의를 통해서 한 발 앞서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강의를 제작하면서도 이전 강의보다 정말 좋아졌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희 PD님하고 열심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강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자, 영상 제작을 대하는 마인드, 이 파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영상 제작에 도전하시는 분들을 위한 조언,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양 사상을 보면은 음하고 양이 항상 있어요. 영상은 음의 속성을 갖습니다. 양은 주도하는 거고 이끌어가는 거고 리더십이 있는 거고, 음은 그 리더십을 구체화하는 물질적인 거, 직원, 군대로 치면은 병사, 이런 게 음이고 장군이 양인 거죠. 그러니까 양은 리더고 음은 팔로워예요. 근데 팔로워가 열등하고 양이 더 높고 이런 건 아니죠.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면서 하나의 어떤 유기체가 되는 건데, 이 영상 기술이라는 것은 음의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맛있는 파인 다이닝 집에 갔어요. 엄청나게 예쁜 접시에다가 음식을 담아줬어요.
이 접시가 영상이고 영상 앞에 있는 이 카메라 렌즈 앞에 있는 주인공 또는 기획하는 감독, 그게 요리예요. 요리를 먹으러 가는 거지 그릇을 먹으러 가는 건 아니죠. 이 본질 자체는 요리잖아요. 근데 아무리 좋은 요리가 있어도 접시가 없으면 담아낼 수가 없어요. 여기서 접시에 해당하는 게 영상 기술입니다. 여러분들이 극장에 가서 영화를 고를 때 주연 배우하고 감독은 보지만 카메라 감독이 누구였는지, 조명 감독이 누구였는지, 사운드 감독이 누구였는지는 보지 않는다고요. 저번 어떤 영화 사운드 감독님이 대박이었어. 그분 다음 작품도 봐야지. 이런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왜냐? 음의 속성을 갖고 있으니까. 이런 음향 기술, 조명 기술, 영상 기술은 음의 속성을 갖고 있어요. 이러한 기술들이라는 그릇 안에다가 내가 음식을 해서 넣어야 돼요. 그게 내 창의력이에요. 내 기획력, 창의력, 내 오리지널 마인드에 근거한 상상력. 여기서 가치가 나오는 겁니다. 영화에서 이 요리에 해당하는 것을 만드는 사람들이 감독하고 주연 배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독과 주연 배우를 보고 영화를 볼지 말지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르트르라는 굉장히 멍청한 철학자가 예전에 프랑스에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이랬는데 전혀 아닌 말이에요. 완전 틀려먹은 말이에요. 본질이 실존에 앞섭니다. 본질이 있고 나서 실존합니다. 여러분들이 상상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다가 상을 그리고 나서 그게 영상이라는 기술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시청각 매체로 거듭나는 거예요. 영상 제작이라는 거는 딴 게 없어요. 정말 간단하게 말하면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거를 시청각 매체로 전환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 과정이 영상을 만드는 거지, 이 영상 기술, 조리개 다루는 법, 조명 어떻게 하는 법, 카메라 세팅법, 유튜버를 위한 LUT, 이거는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런 지식들에 대한 가치는 계속 떨어져요. 마치 감가상각되는 자동차처럼. 지금까지 내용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태프는 아무 가치도 없다는 거냐? 카메라 감독, 조명 감독, 음향 감독 무시하는 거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카메라 감독, 조명 감독, 음향 감독은 어느 정도의 자기 결정권을 가지고 결정을 해요. 그러니까 리스크를 지고 책임을 지고 어떤 것을 내가 스스로 결정을 많이 하면 할수록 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진짜 감독이 시키는 대로만 하는 스태프라면은 가치가 크게 없겠지만 스스로 판단해가지고 감독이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을 채워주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가치가 굉장히 높은 겁니다. 영상 영화학을 공부하시는 학생분들, 그분들은 20대에는 스태프 할 수 있죠. 이런 기술적인 것들에 대해 가지고 operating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50대, 60대 돼서 계속 그러고 있진 않겠죠. 50대, 60대가 되면은 더 많은 risk taking을 하고 더 많은 스스로에 대한 판단을 하고 내 밑에 사람들을 이끌어주고 이런 곳으로 가야 된다고요. 이러한 risk taking을 하고 책임을 지는, 그러니까 내가 결정권이 있는 거, 이게 어디서 나오냐? 다 내가 상상하는 능력에서 나와요. 이 상상력이라는 본질이 있고 그것을 구현하는 거예요.
더 많은 risk taking을 할수록 더 가치가 많습니다. 영화 작품에서 가장 risk taking을 많이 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투자자죠. <laughs> 돈 다 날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투자자가 가장 많은 수익을 가져갑니다. 그 다음으로 감독, 그 다음으로 주연 배우. Risk taking을 많이 할수록 가치가 있어져요. 여러분들이 영상에 입문한다는 거는 영상 기술을 배우는 거에 입문하는 게 아니에요. 가치를 만들어내는 거. 더 많은 결정권을 내가 가지고 리스크를 지고 내 상상력을 영상으로 만드는 과정, 가치 생산 과정에 입문을 하는 겁니다. 모든 기술은 감가상각이 돼요. 예전에는 짐벌 운용 뭐 이런 거 할 수 있으면은 정말 몸값이 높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one hand gimbal이란 게 나와가지고 진짜 침팬지도 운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음향 감독, 물론 상업 프로젝트나 큰 프로젝트에서는 음향 감독이 필요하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목소리, 제 목소리 있죠? 이거 제가 하나도 안 건드려요. 지금 여기 있는 녹음기가 알아서 제 목소리를 듣기 좋게 프로세싱 해줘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기계가 만져준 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정말 세계 최고의 사운드 엔지니어가 다룬 것처럼 듣기 편한 소리가 나요. 한 5, 6년 전에는 프리미어 프로로 컷 편집만 할 수 있어도 그냥 취직됐어요. 그리고 돈도 섭섭치 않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편집할 줄 안다, 요것만으로는 취직 굉장히 힘들 거예요. 내가 생각을 해가지고 편집을 재밌게 살릴 수 있는 능력, 기획하는 능력, PD 이런 사람들은 취직이 되는데 그냥 이 컷 편집하는 기술만 있는 사람들은 취직이 절대 안 돼요. 취직된다고 해도 최저임금 받고. 그리고 우리 아버지 세대 때 그 도스 컴퓨터 언어를 배우려고 학원에 다니고 했어요. 근데 그러한 컴퓨터 언어 기술이 지금은 아예 쓸모가 없죠. 왜요? 윈도우즈가 나왔잖아요. 지금 코딩 열풍 엄청나게 불고 있죠. 챗 GPT가 대체하고 있어요. 쉬운 것들은. 연봉 1억을 받는 프로그래머가 챗 GPT를 이용해가지고 코딩을 하면은 연봉 3천만 원짜리 10명이 할 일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유튜브 틀어보면은 뭐 코딩 기술, 영상 제작자, 뭐 양성 과정, 크리에이터 양성 과정 이런 기술만 알려주는 거 이런 프로그램들 있죠. 그거 다 국비 지원으로 뭐 이렇게 하는 거지 자기 돈 내고 들을 가치가 전혀 없어요. 왜? 기술은 감가상각이 되니까. 영상 기술 시장도 삶은 개구리 시장이 돼가고 있어요. 온도가 점점 올라가는데 이 개구리가 그 온도 올라가는 걸 모르고 있다가 삶아져서 죽어요. 촬영 감독, 영상 감독 이런 컨셉으로 유튜브 하시는 분들 보면은 정말 예쁜 모델 섭외해가지고 정말 좋은 시네마 카메라로 영상을 찍어요. 제가 보면은 컬러 그레이딩도 완벽하고 색감도 너무 좋고 짐벌도 좋은 거 써가지고 무브먼트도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그런 영상 조회수 거의 뭐 1000뷰, 2000뷰밖에 안 돼요. 근데 휴대폰으로 연예인이 공항에서 걸어가는 거 휴대폰으로 찍은 영상이 훨씬 더 조회수 높아요. 이게 왜라고요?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카메라 앞에 있는 게 주인공이지 카메라 뒤에 있는 건 주인공이 아니라고요. 이 기술이라는 거는 감가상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 오리지널 마인드에 근거한 상상력, 이 상상력으로 창조하는 거는 감가상각이 없습니다. 점점 더 가치가 올라가요. 내가 그 능력을 쓰면 쓸수록. 제가 했던 말에 처음으로 다시 한번 돌아와 봅시다. 영상은 음의 속성을 갖는다. 양의 속성을 갖는 것을 여러분들이 해야 된다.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하자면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거를 영상이라는 언어로 바꾸는 이 과정에 여러분들이 입문하시는 거예요. 영상 기술자에 입문하는 게 아니고 영상 기술을 활용해서 가치를 창조하는 프로세스를 저와 함께 해보는 겁니다. 자, 이런 전제를 갖게 되면은 내 상상력을 영상이라는 현실로 구체화하는 거, 이 과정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중요하지 않아요. 필요한 기술만 알면 돼요. 만화가마다 만화 그림체가 있듯이 영상가마다 영상 그림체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베스트, 여러분들이 가장 편하게 쓸 수 있고 여러분들 눈으로 봤을 때 예쁜 화면, 여러분들의 베스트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만 이 강의 목록에서 쏙쏙 빼가면 돼요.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만 쏙쏙 빼가지고 여러분들 스타일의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다 알 필요 없어요. 필요한 것만 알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음의 속성을 갖는다 이 얘기를 해봤는데 이러한 전제를 바탕으로 해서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아까도 말했지만 정답은 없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만 그냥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 저보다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정답은 없지만 더 효율적인 방법은 있어요. 같은 일을 하는데 더 빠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효율성을 추구해야지 정답이냐 아니냐 이거를 추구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린 것보다 더 효율적으로 뭔가를 하실 수 있다면 하시면 좋겠어요. 하지만 웬만해서는 제가 알려드린 게 가장 효율적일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모든 장비와 기술은 소모품입니다. 장비는 소모품이고 기술은 감가상각됩니다. 그래서 장비와 기술에 충성하지 마세요. 장비에 충성하지 마세요. 제가 제일 극혐하는 부류예요. 기술에도 충성하지 마시고. 사실 영상 감독들이 컬러를 맞추는 게 아니라 아리 알렉사나 파나소닉, 소니 여기에 있는 컬러를 담당하는 엔지니어들이 컬러를 구현하는 거예요. 사실상. 그런 기술에 집중하지 말고 내 상상력을 전달하는 것에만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가 모든 장비와 기술은 소모품이다. 감가상각된다. 이게 두 번째였고요. 세 번째는 영상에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가치 창출에 도전하는 겁니다. 소크라테스가 가치를 어떻게 창출해냈어요? 아고라 광장에 가가지고 토론 배틀 했어요. 산파법이라는 화법을 이용해가지고 사람들을 자가당착에 막 빠지게 하면서 이 토론 배틀을 해가지고 자기 브랜드를 쌓았어요. 이 소크라테스라는 사람의 가치가 사람들에게 전달되기 위해서 소크라테스는 말이라는 행동을 하고 다닌 거예요. 근데 그 가치를 영상에 담을 수 있었다면 소크라테스가 더 엄청나졌을 수도 있겠죠. 뭐 요즘 시대에 캔슬 당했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도 소크라테스 같은 여러분들의 가치가 있고 상상하는 바가 있어요. 그것을 영상으로 전환하는 과정에 도전하는 겁니다. 영상 기술자에 도전하는 게 아니라. 정답은 없다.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을 뿐.
장비와 기술은 소모품이고 감가상각된다. 영상 기술자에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가치 생산에 도전하는 거다. 자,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제작에 도전하시는 분들을 위한 조언. 영상은 음입니다. 파인 다이닝에서 나오는 접시입니다. 여러분들의 오리지널 마인드에서 근거한 상상력을 시청각 자료로 바꾸는 과정. 그게 영상 제작이에요. 여러분들은 영상 기술자가 되는 게 아니고 영상으로 가치를 창출하는 가치 생산자에 도전하는 거를 저하고 함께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러한 것을 지향해서 영상을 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디오아티스트 용호수였습니다. 들어가세요. See you soon, guys.